식판 찾으러 왔습니다.
어린이들의 식판을 책임진다는 김경남 대표입니다.
아이들 식판을 원에서나 가정에서 직접 싣고 보내지는데요. 저희들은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드리고 위생적인 식판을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세척하고 소독해서 원으로 다시 배송하는 그런 일을 하는 업체입니다.
소독이나 위생상에 걱정이 없어서 저희 선생님들도 만족하시고 어머님들도 만족하시고 계십니다.
얼마나 깨끗하길래 다들 칭찬 일색인지 확인해 보기로 했는데요.
식판 왔어요!
식판이 도착하자마자 바로 신속 정확하게 시작되는 세척. 먼저 식판에 이물질을 털어내고 세제로 세척합니다.
저희들은 총 5단계에 걸쳐서 세척이 이루어지는데요. 1단계 어린이 전용 세제로 세척 이후에는 그 외의 모든 공정은 맹물, 헹굼으로만 이루어집니다.
음식물을 떼내는 1단계 손세척, 2단계부터는 고온의 물로 헹굼을 반복하는데요. 손세척부터 헹굼 3번, 건조까지 이게 바로 완벽한 세척의 핵심 비결. 그런데 작업장 구석에서 아까부터 부글부글 끓고 있는 이 장치의 정체, 대체 뭔가요?
초음파 세척기인데요. 저희들 이제 초음파를 이용해서 미세한 음식물 찌꺼기나 세균들을 박멸하는데 쓰이는 그런 헹굼 세척기예요.
이 정도면 세균이란 세균은 모조리 잡혔을 것 같은데요. 또 대형 세척기로 직행하는 식판 행렬. 대형 세척기에서 두 번의 헹굼을 거치는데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마지막 단계인 건조까지.
혹시 남아있는 세균들을 박멸하고 소독을 위해서 100도 이상으로 한 4시간 이상을 하고 있어요.